자, f prime a를 알려준 거야. F prime a. 이게 일이래.
음,
근데 문제에서 첫 번째 문제 limit h가 영으로 갈 때
음,
h분의인데 f a 플러스 h가 안 나오고 h 제곱이 나왔거든.
세제곱이요.
세제곱이니? 세제곱이 나왔거든.
네,
그럼 얘를 f prime a라고 하면 완전 안 되지, 그치?
네.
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얘하고 얘의 모양이 어떻게 된다고? 근데 위에 건 바꿀 수가 있다, 없다?
같아야 돼요.
없다.
없어요.
밑에 걸 바꿔야 돼.
네.
그럼 같게 하려면 어떤 짓을 해야 된다는 거야?
H 제곱을 해야 돼요.
그렇지. 응.
분모도.
그럼 여기다도 h의 제곱을 곱해야 될 거 아니야?
네,
근데 이 h의 제곱은 앞으로 못 나간다. 변수가 h여서. 응?
네, 네.
됐어? 이런 식으로 곱하, 곱해야 될 거 아니야? 그럼 이제 얘는 뭐라고 쓸 수가 있다?
H,
이놈은, 이놈은, 이놈을 뭘로 쓸 수 있다고? h?
아니, 그, 같, 뭐야. 미분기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응. 이거 읽어봐.
아, 일로 쓸 수 있다.
F prime a를 쓸 수 있다.
아,
거기다가 내 h가 영으로 가잖아.
네,
응. 곱하기 영 뭐가 되는 거야? 영 되는 거야. 이게 영에 가까워지니까. 응?
네,
그래서 이건 일이어도 곱해서 영을 곱했으니까 영이다 이렇게 가는 거라고.
영. 아,
오케이?
네,
두 번째 거. limit h가 영으로 가는데 이건 모양이 거의 비슷하지.
네.
H분의 f a 플러스 이에이치. 선생님 얘, 얘랑 얘랑 든 거랑 똑같네.
이 곱해줘요.
이 곱하고
분모, 아, 분자에도
분자한테도 이 곱할 수 있는데 이 앞으로 빼버리자고.
앞으로 빠져서
그러면 이 곱하기 뭐가 되는 거야?
일, 아, A,
F prime a가 되는 거고. 문제에서 f prime a가 일이라 했으니까 이 곱하기 일에서 답은 뭐다?
이,
이. 이렇게 좀 되는 거고. <clears throat> 세 번째 쓰면 할 얘기가 많아지겠네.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a 플러스 삼 에이치 마이너스 f a 마이너스 이 에이치 이렇게 돼 있잖아.
네,
근데 f prime a가 f prime a가 뭐라고?
일,
응? 아니, 아니 정, 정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뭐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f가 있어야 되잖아.
아, A, 플러스 H, 네,
빼기 f가 있어. 이제 뭐 하든 말든 하는데 여기에 빼기 f가 있어 없어?
없어요.
이게 있어야 되는데 없다고. 없다고 가만히 있으면 되나? 안 되지.
네,
있게끔 조작을 해줘야지. 응? 어떻게 조작하면 될까? F A 플러스 삼 에이치 빼기 에프가 이렇게 써야 된다고.
없으니까 써놓은 거야. 왜 이상해?
음, 음,
왜?
음, 아니.
근데 없던, 없던 에프에이를 뺐으니까 다시 원래식대로 만들려면 더하기 에프에이야지 이렇게. <clears throat> 근데 봐봐, 이걸 마이너스로 이렇게 묶을 거야. 그럼 얘는 마이너스 될 거 아니야. 응? 그래서 두 번 하자는 거지. 하트 작전 써주면은 limit h분의 fa 플러스 삼 에이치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되겠고, 빼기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a 마이너스 이 에이치 마이너스 fa 이렇게 할 수 있잖아.
네.
이렇게 모양을 맞춰줘야 된다고. 어떻게 해서 빼기 에프에이가 마이너스 마이너스여서 빼기 fa 더하기 fa 한 거야.
네.
오케이?
네.
그래서 하트 작전 쓴 거야. 이쪽 관문하고 이쪽 관문하고. 오케이?
네.
그래서 앞에 건 뭐야? 얘는 삼 곱하고 삼 곱해야겠지?
네.
그럼 삼, 삼 이렇게 써놓고 삼 곱하기
아, 삼, F prime A 여기
여기는 어떡할까? 이 곱하고 이 곱하면 될까?
이 prime 음,
이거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일 곱하고 마이너스 일 곱해야지.
아,
그럼 플러스가 되겠지?
네. 여기 F prime A N 오 에,
이거 좀 더 읽어봐. 이거 참 이렇게 읽는 게 어색해.
F prime A
좀 빨리 읽어봐.
F prime A.
음. 근데 이게 문제에서 일이라고 했었나?
네.
그럼 답이 오. 이런 식으로 풀어야 되는 거야. 오케이? 근데 잠깐. <clears throat> 원래는 이렇게 푸는 거고.
네.
원래는 이렇게 푸는 건데, 꼼수가 있어. 여기 삼 있지?
네.
빼기 있지? 마이너스 있지? 계산하면
일이요. 아, 오요.
오 곱하기 f prime a 하면 돼.
아,
왜 그러냐면은 이런 거 공식 만드는 거는 별게 아니고 문자로 바꾸면 돼. 문자로. F A 플러스 피에이치 문자를 두면 된다고. F A 마이너스 큐에이치 이렇게 한번 해볼까? 응? 그럼 결과는 어떻게 될까?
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a 플러스 피에이치만 썼어.
음,
그럼 뒤에 뭐 있어야 된다고?
F, F, A, F, A,
빼기 다시 음, fa 마이너스 크게 묶고 fa 마이너스 qh 뭐 있어야 된다고?
예, F A, 마이너스 F A.
가로로 크게 묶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돼서 플러스지.
네,
그래서 식은 동일해. 그래서 따로따로 써주면은 limit 두 번 써가지고 써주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a 플러스 ph 마이너스 f a고요. 마이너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<clears throat> h분의 fa 마이너스 qh 마이너스 fa잖아.
네.
됐어? 그럼 이놈은
P 곱하기 F prime A,
p 곱하기 f prime a고요. 이놈은
음, 더, 음, 네,
마이너스 q를 곱해야겠지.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q 곱하기 f prime a가 되겠지.
A, 네,
그래서 f prime a가 똑같으니까 결국 p 마이너스 마이너스 q 곱하기 f prime a가 되겠지. 그럼 결국 이 짓을 하는 건 결국 뭔 계산하는 거야?
아,
이놈하고 이놈하고 이놈을 계산하는 거지.
네,
똑같이 써져 있잖아. 여기다가 f prime a만 곱하면 좀 빠르게 풀 수가 있다. 그냥 공식화한 거야. 일반화한 거라고.
네,
이런 모양들을. 오케이?
네.
근데 만약에 여기 사가 있어. 그럼 어떡할 거야? 그럼 사분의 일 앞으로 빼놓고 앞으로 하면 된다고.
네, 사를 곱,
별게 아니라고.
네.
알겠어? 응?
사를 곱하고 하는 건 아니에요?
문제가 바뀐 거잖아. 아니, 다시 다시. 원래 문제가 이거라고.
음,
이걸 푸는데 사를 곱하자고? 아, 사를 곱해서 이렇게 약, 뭐 약분하자고? 뭐 어쩌자는 거야? 원래 사가 이렇게 있었어.
네, 네. 앞에 계수가 일로 하게 사, 분모에 사 곱하고 분자에도 사 곱하고.
여기다 사를 곱하자고? 그럼 일이 되나? 안 되지?
아, 아, 사분의 일,
그럼 사분의 일 곱하는 건 되지. 사분의 일 곱하고 사분의 일 곱하면 결국 이건 어디로 와?
사분의 일, 사분의 일, 네,
일로 오잖아. 이건 약분되고.
네, 네,
오케이? 그럼 결국 아이씨, 이 사는 이, 앞으로 이렇게 빼라고 분모로. 그 얘기잖아.
네,
<coughs> 그런 식으로 해서 풀면 된다는 거겠다고 이게. 오케이?
네.